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관우의 실수라는 주제입니다. 관우는 유비를 대신해서 형주의 남부지역을 관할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손권이 관우에게 자신의 아들과 관우의 딸을 혼인시키자 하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그때 관우는 호랑이의 자식을 개의 자식과 결혼시킬 수 없다 하면서 그 제안을 거절하였습니다. 그 말을 듣고 솔직히 손권 같은 게 기분이 안 좋았죠. 그 당시 상황은 유비 같은 경우에 익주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조조가 한중을 차지했었습니다. 그래서 한중을 두고 유비와 조조가 대치하고 있었던 상황이고, 그 당시에 조조가 가장 강한 힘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유비와 손권이 힘을 합쳐서 조조에 대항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손권 같은 경우는 강동의 강자였죠. 그래서 나중에 오나라를 세워서 오나라의 황제까지 되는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혼인 제안을 했다가 거절당한 것이죠. 그것도 아주 모욕적으로 거절당했던 것인데, 관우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딸을 손권에게 보냈을 경우에 나중에 자신의 딸이 인질처럼 사용될 수 있겠다 하는 우려를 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혼인을 망설였을 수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유비와 자신의 동맹국인 손권에 대해서 무례한 언사를 사용했던 것은 결코 바람직한 일은 아니었습니다. 결국 나중에 유비가 한중까지 차지하고 관우가 양양을 점령하고 나서 번성을 포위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양양이 한수 남쪽에 양양이 있고 그 북쪽에 번성이 있었는데 그 번성을 포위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번성이 위급해지니까 당시 조조는 우금이란 장수와 방덕이란 장수를 보내서 조인을 구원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번성을 구원하도록 한 것이죠. 근데 그 구원 나왔던 그 병력들이 관우에게 수공을 당해가지고 다 포로가 됐습니다. 조조는 그것 때문에 깜짝 놀라가지고 수도를 옮길 생각까지 했습니다. 천도를 생각했던 것이죠. 그 정도로 조조 같은 경우에는 관우의 그 기세가 대단하다는 것을 느껴서 두려움에 빠졌었습니다. 관우는 우금과 방덕을 잡았었는데 그때 우금은 항복을 했습니다. 살려달라고 해서 항복을 하고, 방덕 같은 경우는 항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처형을 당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나중에 그 방덕의 아들인 방해가 촉나라가 망할 때 그 종회의 부장으로서 촉나라에 공격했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촉나라를 멸망시키고 나서 관우의 자손들을 찾아가지고 다 몰살시킵니다. 그래서 그 당시 형주에 남아있던 관우의 후손만 겨우 살아남게 되죠.
아무튼 그런 후일담이 있는데, 관우가 세력이 강했을 때 그 우금의 병사들이 삼만 명 이상이 항복을 하다 보니까 관우가 식량이 부족했습니다. 그러니까 관우는 오나라의 상관이라는 지역을, 거기 식량 창고가 있었는데 거기를 공격합니다. 거기는 식량을 뺏어가지고 그 포로들을 먹입니다. 그것이 나중에 오나라의 손권이 그 관우를 공격하는 빌미가 됐는데, 그래서 나중에 손권은 관우의 후방을 공격해서 강릉을 점거합니다. 그러니까 관우 같은 경우는 위나라 쪽으로만 공격하고 있다가 자신의 후방을 공격하게 되니까 맥성에서 포위당하고 거기를 벗어나고자 도망치다가 잡혀서 나중에 처형을 당합니다. 그러니까 관우가 이렇게 죽게 되니까 그 원수를 갚고자 장비가 급히 부하들을 조련시키다가 또 부하들에게, 부하 장수에게 암살당하죠. 그 부하 장수가 오나라에 귀순을 하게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유비 같은 경우에는 관우와 장비, 그러니까 위형제를 맺었었던 사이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들의 원수를 갚고자 해서 오나라로 쳐들어갑니다. 원래는 오나라와 힘을 합쳐서 위나라를 공격하는 것이 기본 방침이었는데, 당시 두 사람이 죽고 나니까 유비 같은 경우에는 앞뒤 안 가리고 전 국력을 기울여서 오나라를 공격하게 됩니다. 그때 맞붙었던 전투가 인흥대전입니다. 인흥이라는 지역에서 큰 전투가 벌어졌는데, 그때 육손의 화공에 의해서 유비 군사가 크게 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까지 유비가 세력을 막 키우고 있었는데 그 싸움에서 지는 바람에 국가의 위세가 크게 꺾이게 됩니다. 그 어떻게 보면 큰 원인 중에 하나가 관우가 손권과의 혼약에 있어서 호랑이의 자식과 어떻게 개의 자식을 혼약시킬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어떤 부적절한 말을 했던 것이 상당한 영향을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관우는 강자에 강하고 약자에 약한 정도 많고 의리도 있는 그런 무장입니다. 그는 지략도 뛰어나고 무예도 뛰어났던 그런 인물로서 무신으로까지 추앙되는 인물입니다. 그런 인물이 손권의 그 혼사제의에 대해서 경솔하게 발언함으로써 손권의 노여움을 사고 나중에 그를 통해서 촉한의 운세까지도 영향을 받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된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관우마저도 경계하였던 여몽이라는 오나라 장수의 괄목상대라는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노력하는 여러분의 동반자, 동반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